최태민 재산 같은 경우에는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관련 기관에 관련해서 협조가 쉽지 않았고요. 또 영장도 잘 발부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특검이 최순실 씨가 숨겨놓은 재산 100억 원대를 찾았다라는 겁니다. 재산은 애초에 수천억 원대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관련 규정 미비로 찾는 게 쉽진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영장 없이 기존의 자료를 잘 살펴보는 것으로 찾은 게 100억대라는 겁니다. 예, 지금 특검이 막 영장도 발부하고, 숨겨진 재산을 적극적으로 찾을 수 있는 그 수단이 별로 없었어요. 예, 그래서 기존 자료를 잘 살피고 하는 것으로 그것만으로 추가 100억대를 찾아낸 거라는 거죠. 예. 큰 덩어리는 해외에 있다고 다들 추정을 하고 있고, 국내에 있는 것은 제가 보기엔 현물들이 아닐까. 그 최태민 씨의 그 아들,
최재석 씨요?
예, 최재석 씨를 통해서 얘기됐던 게 이제 특히 이제 인상에 남는 금괴 얘기 있지 않습니까? 금괴가 어마어마한 두께로 있었다. 금괴에는 다 일련 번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면 꼭 비자금 금괴 얘기가 나와요. 현금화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금괴는 처리할 때 제가 알기로는 중간에 이제 그 브로커들이 금괴를 삽니다. 사가지고 그 녹여요. 녹이는데 왜냐면 그 일련 번호는 추적이 되잖아요. 금괴를 녹이는데 녹이면 가격이 확 떨어져요. 확 떨어지지만 수수료를 중간에 받고 거래를 할 수 있을 만큼 만약에 이게 금괴가 1억짜리다. 그러면 한 7천만 원, 6천만 원에 사는 거죠. 그런 다음에 넘겨도 이익이 남을 만큼. 저는 금괴가 궁금합니다. 금괴는 번호가 있거든요. 번호를 보면 그 주인이나 혹은 연도를 알 수 있어요. 금괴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무거워가지고 함부로 옮길 수도 없는 것이고 해외로 빼내기도 어렵거든요. 금괴는. 어딘가에서 금괴가 나올 텐데 거기까지 아직 못 가고 그냥 자료를 잘 찾아봤더니 100억대가 있더라.
예, 추가로요. 예.
예, 추가로 관련된 뉴스가 있나요?
네, 어제 노웅래 의원도 관련된 이야기를 국회 본회의에서 했었는데요. 박정희 정권의 스위스 비자금 의혹에 대해서 실체를 밝히고 불법 자금을 환수해야 된다라는 건데,
아, 국회에서 드디어 이런 말도 나오는군요, 이제.
예.
예. 이거가 본체죠, 본체. 예, 그런 의혹이죠. 의혹의 본체가 박정희 정권 당시에 비자금이 스위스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는 뭐 오래전부터 있었죠. 예.
네, 그 근거가요, 프레이저 보고서입니다.
유명한 보고서죠.
예.
예. 이게 이제 짧게 말씀드리면 박정희 정권 시절에 독재 정권에 대한 그 미의회 반감이 있었어요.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박동선 씨라고 로비스트를 통해가지고 미국 의회에 현금을 막 풀죠.
네, 로비를 하죠.
네.
네.
100만 달러씩 막 풀어가지고, 당시 박정희 정권이 미국 의회의 의원들의, 국회의원들에게 현금을 풀었다 하는 사건이 코리아 게이트.
네, 1976년에 있었습니다.
네, 터집니다. 그러자 이제 미 하원에서 프레이저가 위원장이에요, 당시. 예. 위원장이 나서서 관련 조사를 합니다. 관련 조사를 했더니 그때 이런 내용이 나오죠. 박정희 정권이 해외 차관인가요? 예.
네, 해외 차관이나 투자 자금을 들어오면서
네. ODA죠, ODA. 생각해보니까 이게 ODA입니다. ODA, <laughs> 우리가 이제 받는 입장이었던 거죠.
그렇죠. 그때는 수혜국이었습니다.
네. 네. 그런 차관이 들어올 때, 이제 커미션을 중간에 떼가지고,
10에서 15% 정도요.
그렇게 조성한 자금을, 당시 은행 이름도 나와요. 스위스, 어디였죠? 아, 예.
유니언뱅크입니다.
등. 그런 등등에다가, 비밀 계좌를 개설해서, 그때 당시 얼마를, 이건 이제 미 의회가 조사해서 뭐 보고한 내용이에요.
예.
예. 이거에 근거하여 비자금이 뭐 지금으로 따지면 수조가 될 정도의 비자금이 있다는 얘기는 오래전부터 있었죠. 예. 근데 이걸 한 번도 우리 정부가 혹은 뭐 우리 국회가 이걸 추정한 적은 없어요. 근데 처음으로 이런 얘기가 나왔네요. 자, 이거 관련해서 자서전을 쓴 분도 있었어요. 당시에 기자. 김명자 씨인가? 아, 문명자.
문명자 기자, 예. 재미 언론인이었습니다.
예. 네. 그분이 구체적으로 관련 취재를 한 것도 있었어요. 네, 이분은 돌아가셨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걸 알았다라고 하는 자신의 취재기를 책으로 썼죠.
네네. 네, 어제 그 관련 내용도요, 노웅래 의원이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11.6 이후에요, 박 대통령이 보안요원 5명과 함께 스위스를 방문해서 비밀계좌의 예금주 이름을 바꿨고, 동행한 이들에게 사례비로 5만 달러씩 줬다라는 제보를 받았다라는 거죠.
네. 예. 저도 이 관련 취재를 해본 적이 있어요. <laughs> 다음에 얘기하죠. 네. 취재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네. 이런 제보를 할 만한 분들이 나이가 너무 많아요, 이제. 관련 사실을 알거나 들었거나 하는 분들 중 나이가 굉장히 많고, 여하간 이런 게 굉장히 구체적인 정황으로 있긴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찾아내겠어요?
네, 그래서 어제 노웅래 의원도요, 국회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유발언으로요.
이게 과연 찾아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대단히 구체적인 정황으로 혹은 책으로, 혹은 증언으로 자료가 남아있긴 합니다. 실제 스위스은행이 이걸 인정할 리는 없을 테니까 찾을 방법은 저도 모르겠어요. 찾으려고 노력해봤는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예. 자, 제목 정도 하나 둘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MBN 보던데요. 최순실 씨가 삼성이 돈 안 주면 다 같이 죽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돈을 안 주면 다 같이 죽는다는 얘기는 이게 이제 비밀이 지켜질 수 없다 이런 얘기겠죠.
지난해 9월에요.
협박이네요.
네네.
예. 최순실 씨 답네요. <laughs> 그리고 <laughs> 그러면서 했던 말 뭐 나온 거 없습니까?
아, 최순실 씨가 한 말요?
예.
그러면서 또 박원오 전 승마협회 전무한테 이런 이야기도 했다는데요. 자신이 삼성합병 도와줬는데 은혜도 모른다라고 화를 내면서 삼성이 대통령한테 말 사준다고 했지 언제 빌려준다고 했냐라고 또 따졌다라고 합니다.
저희가 며칠째 얘기했던 그게 말 세탁이 아니고 말 소유권 이전을 주장하는 최순실 씨의 그 끝을 알 수 없는 욕심. 예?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한계가 없는 욕심. 그 욕심 때문에 이 모든 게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적당히 했으면 우리 모른 채 지나갔을 겁니다. 아마 다들. 끝을 알 수 없는 욕심. 이건 이제 최순실 씨에 대한 삼성의 특검 조사 과정에서 나온 얘기인 거죠.
네, 삼성 쪽이 진술한 바입니다.
삼성이 이제 협박을 당했다는 얘기를 하느라고, 예.
예, 강요에 대한 취지인 것 같습니다.
예. 자기들이 피해자라는 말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최순실 씨가 협박도 했고, 이거 봐라, 우리가 당해서 돈을 뺏긴 거다 하는 과정에서 이런 말들, 말 내놓으라는 말들, <laughs> 누가 사달라고 했지 빌려준다고 했냐, 이런 말들. 끝을 알 수 없는 욕심. 한편으로는 고마워요. 그 욕심에, 한계가 없는 욕심 때문에 저희가 이 전모는 아니어도, 전모는 언제 밝혀질지 모르겠습니다. 특검도 이렇게 끝나가는데. 그 일단을 알게 된 거죠. 예. 그 일단을 알고 났더니 정말 어마어마한 겁니다. 일단만 알았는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재산을 찾아야 된다. 재산을 찾아서 국가가 몰수하고 환수하지 않으면 이 악은 반드시 부활해서 되살아난다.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아, 그거는 좀 공부를 좀 하셨네요.
예.
지난 몇 달 동안에 국정감사, 그리고 청문회, 그리고 특검 걸쳐서 지금 조사하고 수사하고 있는 내용은 이 가지만 지금 쳐내는 거예요. 또 벌레 먹은 가지만 골라내는 거고 벌레만 골라내는 건데 정작 이 뿌리는 손도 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뿌리는 뭐냐? 최순실의 불법 은닉 재산입니다. 현재 저하고 몇몇 분들이 팀이 구성이 돼서 가고 또 독일에서 온 자료를 가지고 국내에서 조사하고 이 재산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금 현재 등장하는 이름만 하더라도 약 300명,
<gasps> 와.
페이퍼 컴퍼니 숫자가 400 내지 500개.
와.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닐 거라고 봅니다. 더 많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특검이 이것은 손을 대지도 못하고 지금 끝날 지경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이런저런 특검 연장 이유를 설명을 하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이 악의 뿌리, 이 뿌리를 하나도 지금 손대지 못하고서 특검이 끝을 내게 되면은 이 악의 세력은 다시 부활을 한다. 예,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네.
예.
뭐 지금도 계속해서 그러니까 추적 중이신 거죠?
워낙 제가 오늘 우리 팀과 함께 독일을 가는 날이었는데요.
아, 독일을 또 가세요?
그럼요. 아, 이거는 너무나 이게 그 뿌리가 견고하고 은밀하게 또 돈 세탁도 3번, 4번, 심지어 한 5번 정도까지 세탁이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찾기 굉장히 어려워요.
어.
그래서 한 달 전에 갔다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네.
또 지난 한 달 동안에 봉도사님이 술 마시고 놀 때 열심히 우리는 공부하고 조사했어요. 그래서 이 조사한 걸 가지고 다시 독일 가가지고 이제 또 퍼즐을 맞춰봐야죠.
예.
오늘 2시 비행기였는데 오늘 봉도사님이 이 방송 출연하지 않으면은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협박을 해서 내일 오후에 갑니다.
네. 아, 정말요?
아, 안민석 의원님.
그런 이유에서? 네. <laughs>
허위사실 유포하면 감옥 가고 싶어요? <laughs>
아, 그냥 넘어가, 이런 거는.
그래서 독일 가서 지난번에 주진우 의원하고 같이 갔었죠.
아, 이번에도 같이 우리가 주진우 기자하고, 주진우 기자는 과거 MB정부 시대부터 4대강 비리 관련된 자금, 그 다음에 해외 자원 외교를 통해서 빼돌린 그런 불법 재산, 이런 것들을 쭉 추적을 해왔는데, 지금 현재 기자들 중에서는 아마 주진우가 이 최순실 박근혜 일당의 재산을 가장 오랫동안 조사를 해왔습니다.
예. 예.
그리고 더불어 안원구 전 대구국세청장, 지방국세청장, 그분이 우리나라 돈 세탁을 추적하는 이제 전문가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국세청에서 조사국장도 했고요.
그렇죠.
국세청의 조사국장이라는 자리는 돈 세탁을 찾고 조사하고 뺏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원구 국장님이 저희 팀에 합류함으로써 주진우와 저가 이 비전문가가 캐내든 이 최순실의 불법 은닉 재산, 돈 세탁 이런 과정의 흐름을 안원구 국장님이 지금 아주 아주 면밀하게 디테일하게 아마 감옥에 있는 최순실이가 알면은 기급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저희 팀이 한 달 전에도 독일을 갔었고 또 독일 가면은 또 독일에 또 이 재산을 조사하는 교포들이 한 세 분이 계세요. 독일에서 사업하시면서 그분들하고 저희 팀하고 같이 지금 외인 구단입니다.
예.
외인 구단. 이게 저희들이 수사권도 조사권도 없으니까 분명히 이 회사는, 이 호텔은 최순실이의 차명, 은닉 재산이 있을 것이다라고 100% 심정은 가는데 조사권과 수사권이 없으니까 더 이상 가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그러는 사이에 계속 고구마 줄기처럼 지금 캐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와.
그런데, 지난번 독일 갔다 오시고 우리 방송에 한번 출연을 하셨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도 안원구 국장하고 같이 갔고, 이번에도 내일 떠나시면서 안원구 국장님하고 같이 가나요?
네, 그랬죠.
그럼 안원구, 주진우 같이 가죠.
예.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게, 지난번 1차 갔을 때, 지난번 갔을 때, 한 달 전에 갔을 때, 독일 교민들의 지원과 도움을 받아서 상당히 많은 근거를 가져왔는데, 그때도 확실하게 뿌리를 잡지 못했지만은, 어느 정도 이 실체에 접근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갔다 와갖고 가져온 자료를 한 달 동안 분석하는 과정을 거쳤었나요?
그러니까 공부를 제가 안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예.
제가 일주일 전에 대정부 질의에서 저희들이 그동안 조사하고 분석한 일종의 연구죠.
예.
이건 연구를 해야 돼요. 이건 뭐 박사학위 논문 쓸 때보다 더 밤새워서 공부를 해야 돼요.
예.
그래서 그 결과를 대정부 질의에서 PPT 화면으로 세 개를 띄웠어요.
예. 일주일 전에.
예, 하나는 이게 너무 전체적인 그림의 흐름이 방대하기 때문에 그냥 동영상 자료로 쭉 지나가는 그림 하나 보여드렸고요.
예.
두 번째는 독일에 있는 최순실의 은닉 재산들, 그리고 최순실 걸로 의심되는 회사들, 그리고 관련된 조력자들의 이름, 독일 사람들 10명이 있어요. 소위 말해서 검은머리 외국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그림 하나하고, 세
네.
예.
번째로는 한국 내에 최순실과 연관된 기업들, 그리고 관련 인사들의 명단, 그것을 대정부 질의에서 보여드렸죠, 국민들에게.
아.
근데 이것을 언론인들도 제대로 이거를 뭐 전혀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이 정도로 이야기했으면은 그 다음 순서는 지금까지처럼 언론들이 막 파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사실 지금 이제 JTBC도 방송을 했고 PD수첩도 했고 추적 60분도 했고 그것이 알고 싶다는 지금 현재 또 독일에 있어요.
예.
근데
예.
아, 네.
저희들이 조사한 거를 넘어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조사한 것만 가지고 그걸만 내서 지금 보도를 하고 지금 취재를 하고 있으니까 사실 저희들로서 굉장히 이제 부담이 되는 것이죠.
아, 굉장히 조사를 방대하게 하고 또 연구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셨는데 내일 독일로 이제 출국을 하신다고요.
예.
정확히 어떤 내용 때문에 출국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들이 지난 한 달 전에 갔을 때 최순실과 관련된 기업을 했던 사람이라고 추정되는 분들을 여러 분을 만났어요.
예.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최순실이가 정윤회와 함께 92년에 독일의 최초의 회사를 만듭니다. 그 회사 이름이 유벨이라는 회사인데 최순실 정윤회뿐만 아니라 독일 교포 한 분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유준호라는 사람인데요. 그분을 수소문해가지고 통화를 했어요.
네.
그런데 그분이 했던 이야기의 대부분이 한 달 동안 추적하다 보니까 거짓말입니다.
아하.
그분을 다시 만나야죠.
오.
왜 이런 사실을, 그분이 호텔을 큰 호텔을 하고 있는데 이 호텔을 무슨 돈으로 이 호텔을 구입을 하셨냐? 그때 그분 하셨던 말씀이 우리 딸이 유대인하고 관계가 있는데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겠다. 그렇게 설명하셨어요. 근데 저희들이 한 달 동안 추적해 보니까 그분 딸하고는 상관이 없는 자금들이 호텔로 들어갔다는 확인됐습니다. 그러면 그분을 다시 찾아서 다시 한번 해명을 듣고 왜 그때 그런 거짓말을 했는지도 이야기 들어보고 이런 식의 유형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미얀마 대사가 누구죠? 여러분들 미얀마 대사가 누구죠? 최순실이 꽂은 사람 있잖아.
예.
이름이 유재경.
유재경. 예.
유재경을 누가 추천했다고 그랬죠?
유재경 씨를
최순실한테 소개한 사람.
최순실 씨한테 소개한 사람이 하나은행.
네, 누구? 이름이 누구?
하나은행 독일 지점장 했던.
이름.
예?
요즘 공부를 안 하고 있어요. 이상화 씨예요, 이상화 씨.
이상화.
예.
예.
아, 네.
이상화 유재경이가 자기들이 밀당해가지고 최순실한테 미얀마 대사 시켜준 게 아니라 저희들은 그 위에 보스가 있다고 봅니다. 양모라는 사람인데요.
예.
이분이 유럽 삼성 본부장으로 11년에 은퇴를 합니다.
양혜경 씨.
그러면 이거 허위사실로 또 가는데.
아니에요. 이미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언론에. 혼자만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이분은
공부를 좀 하세요.
이건희가 유럽에 왔을 때 유럽 최고의 스포츠카를 선물을 해서 이건희 마음에 콕 들어가지고 이건희의 핵심 측근으로 오랫동안 있었던 분이에요. 그러면은 양혜경은 이재용한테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아버지의 심복이었으니까 유재경만한 사람이 없을 겁니다. 유혜경만한, 양혜경만한 믿을만한 사람이 없는 것이죠.
네.
이분이 상당히 최순실하고 뭔가를 했을 거라고 보는데 지금 독일에 살아요.
예.
이분을 지난번에 만나려고 했습니다.
못 만났나요, 지난번에는? 예.
했는데 못 만난 게 아니라 집 앞까지 갔는데도 안 만나져요.
아하.
오, 범인이다.
숨는 자가 범인이다.
예.
그래서 이분을 다시 만나려 하는데 마치 그저께 이분의 친구를 만났어요. 삼성계열의 사장했던 분인데 한국에서 우연히 만났습니다.
한국에서,
그래서 내가 이러이러한 의심을 가지고 양혜경 씨를 이번에 만나러 독일을 가니까 꼭 좀 약속을 해달라, 주선을 해달라.
예.
그렇게 지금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꼭지가 한 6개, 7개 정도가 있고요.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을 만나서 확인을 하다 보면은 저희들이 막 다니다 보면은 교포들이 제보를 막 또 해줘요.
네.
예.
안원구 국장님이 박영수 특검을 닮았어요. 그래 그분이 가면은 동포들이 박영수 특검 왔다고 제보를 막 해줘요.
어허.
안원구 국장님 못 봤죠?
박영수 특검하고 똑같이 생겼다면서 뭐 하려고 봐요, 근데? 박영수 특검 보고 있으면 되지.
많이 생겼어요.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게 이제 단실만 해결된 문제가 아니고 따라서 조직이 필요해요. 최순실 재산을 찾아내는 우리 동포들의 조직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독일을 가서 최순실 재산 찾기 한민